예, 안녕하세요. 오늘부터 그 CFA Level 2 Equity Final Review를 이제 두 번에 걸쳐서 나눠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요. Test bank를 가지고 문제풀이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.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198페이지 1번에서 6번 문제부터 보도록 하고요. 이건 multiple에 대한 문제입니다. 그래서 문제를 보셨을 때 이게 이제 어느 파트에 대한 부분인가 하는 것들을 먼저 파악하시고 여기 있는 지문이나 내용들이 뒤에 있는 문제들하고 어떤 연결고리가 있는지 그런 것들 먼저 파악하시고 필요한 데이터들 이렇게 체크 체크 또 메모 이렇게 하시면서 가시는 게 좋겠죠. 그래서 성향에 따라 다른데 일단 뒤에 있는 1, 2, 3, 4, 5, 6 문제들의 내용을 보고 그러면 이제 어느 파트에 어떤 문제들이 이제 나오는지 알 수 있으니까 다시 앞으로 돌아와서 이 지문들을 읽으시면서 그래서 필요한 데이터들 체크해 가시면서 연결 지어가면서 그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. 지금 그 item set이 문제 수가 좀 들쭉날쭉하죠. 예전에는 한 세트 6개 문제, 10세트 딱 정해져 있었는데 지금 4세트 중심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예전보다는 지문의 양이 줄어서 복잡하지 않습니다만 그래도 그 지문에서 문제랑 연결되는 부분들이 어떤 부분인지 알고 정확하게 데이터를 좀 끄집어 오는 이런 것들이 중요하거든요. 그러니까 무작정 문제부터 탁 지문부터 보고 그 다음에 문제로 가면 어디 있는지 다시 찾아야 되는 과정들이 있으니까 그렇게 문제는 좀 적응해 가시면서 푸시면 되겠습니다.